자, 시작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4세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스코어 2대1이고요. <coughs> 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현재 보이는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뉴게임즈 클랜의 찬스 선수입니다. 이에 맞서는 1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중금속 중독자 은빛혈관 선수입니다. 오늘 은빛혈관 선수가 조금 저를 좀 놀라게 만든 경기력을 좀 보여주고 계시네요. 과연 또 저번에 탐사형님과도 같이 역전의 용사로 또 등극을 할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서 이병영 가지고 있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번에 본진 이병영이네요? 이번에 본진 이병영입니다. 또 막았고요. 아, 이러면은 또 느낌 좀 세지거든요. 이러면. 네, 이러면 좀 느낌이 좀 세지긴 해요. 사신 찍어주고요. 자, 이러면서 인공제어소 가지고 있고요. 이러면서 찬 선수 일단은 무난한 운영 빌드 일단 가주려는 모습입니다. 아, 네, 그 기능 있는데 일단은 이거 지금 OBS로 한 거라서 이거 지금 아마 넣는 방법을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아프리카는 제가 되는데 이게 리그 방송 중계 지원을 해야 되다 보니까, 지원 중계를 해야 되다 보니까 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은 전진 건물 찾고 있는 거죠. 뭐지 하면서 전진 건물 찾고 있는 겁니다. 이거 차라리 1사신만 보여주고 뒤로 빼버리는 게 방법이긴 하거든요. 나머지 사신 차라리 안 보여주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사신 2사신 나오고 있고요. 1사신 일단 오, 사신 발견됐어요. 근데 2사신이죠 지금?
본진 귀환. 그쵸, 이거 굉장히 빠르고 좋은 판단이었습니다. 이거 배터리도 있기 때문에 이건 본진 귀환이 더 좋은 판단이긴 했어요. 사실 앞마당 가야죠. 앞마당? 사실 놀 게 아니라 앞마당에서 이거 깨주면 돼요, 이거. 예. 맞아, 취소됐고요. 아, 살아갔어요. 아, 어허, 이번에는 조금 느낌이 쎄합니다. 배터리가 취소됐어요. 일단은 앞마당 배터리가. 자, 한번 들어가야죠. 이 사신이라도 이쪽으로 가서 들어가는 방법도 있거든요. 예. 취소했죠? 아, 살짝 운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, 이거는. 예. 자, 예언자도 확인했죠, 지금? 이거 잡혀요. 예, 이거 잡히거든요? 일단은 사신 3개. 근데 일단은 적당히 하고 도망가야 됩니다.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. 자, 아, 잡혔고요. 근데 어쨌든 간에 예언자는 지금 와봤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. 펄스 광선이 킬 수도 없어서. 앞마당 가지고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사신이 그렇게 피해를 크게 못 줬기 때문에 글쎄요, 이게 과연 좋은 선택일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바로 이번에 바로 궤도 사령부겠죠? 네. 약간은 좀 생각을 하시나 보네요. 두 명도 확인했고. 자, 이러면서 이번에 공명팔포 사도의 느낌이 살짝 나는데 왠지 살짝. 자, 이번에 사도와 불사조 출발합니다. 일단 들어가요. 예. 일단은 위협 한번 해줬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미사일 포탑이 없는 게 좀 불안하네요. 이게 어쩔 수 없이 얘네는 이게 견제 이렇게 당하거든요. 견제 당하기 때문에 자, 일꾼 계속 찍어줘야 됩니다. 이거 은빛혈관 선수 트리플 가지고 있고요. 테란이 상당히 가난하기 때문에 지금 방패도 좀 이렇게 늦게 눌렸어요.
<clears throat> 자, 유도하죠. 아, 한번 걸렸네요. 그럼 딱 걸려가지고. 자, 이러면은 얘는 견제 들어가고 사도가 한번 이거 하죠. 공격하죠. 아, 완전 꼬였습니다. 이러면은 네, 완전히 꼬였어요. 완전 꼬였어요. 이거 문 닫아야 돼요. 문 닫아야 돼요. 문 닫아야 돼요. 문 닫아야 돼요. 아하, 이러면 완전히 꼬였습니다. 완전히 꼬였어요. 이게 불사조를 막을 수 있는 완벽한 방법이 없거든요, 사실은. 아직까지도. 일단은 돌진 광사가 일단 완료가 됐고요. 일단은 불사조 한번 갑니다. 이 의료선도 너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제가 봤을 때는 테란이 의료선이라도 만약에 한 4개 정도 되면은 뭐 어떻게 되겠는데 의료선도 지금 없어서. 자, 지금 병력이 나온 걸 확인했기 때문에 자, 보죠. 지금 사실은 이거 흑세를 뺀 것만 해도 굉장히 큰 성과거든요. 아, 해병이 갇혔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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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G. 이렇게 해서 4세트 찬스 선수 가져갑니다.